삼다수 시합 이후로 제주도 시합에 하게 됐는데 고향이 제주도여버리니까 좀 더 마음 편하게 플레이를 좀 임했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바람 이런 부분들도 연습을 많이 했어가지고 부담도 한, 조금 덜 됐고 이번 주 코스 세팅이 너무 좋게 돼 있어가지고 그린 상태나 페어웨이 컨디션도 너무 좋아서 치는데 너무 생각하는 대로 다 돼가지고 만족한 플레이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셀 수, 세면 셀 수 있지만 셀 수 없을 만큼 친 것 같아요. 어, 일단 저는 코스가 좋은, 다 모든 선수가 똑같지 않은 좋은 상태에서 보면 더 성적이 잘 나온 것 같아서 그린도 빠른 그린도 훨씬 좋아하고 하는데 이번에 삼 점 칠, 삼 점 칠 세팅을 해주셔가지고 연습 라운딩 때부터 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, 골프장이. 그리고 마지막 아마추어 때도 이 대회에서 아마추어 상을 받았어가지고 더 좋아한 기억이 있어서 더 좋게 성적 나왔던 것 같아요. 어, 내용은 안 좋았지만, 어, 전체적으로 스윙이나 치는 거는 막 그렇게 나빴던 적은 없어가지고 그냥 때가 되면 잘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때가 되게 늦긴 했거든요, 지금. <laughs> 근데 그때도 골프장 세팅이 엄청 잘 돼 있었어가지고 그때도 뭔가 치면서 잘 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세팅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생각한 대로 다 가서 이렇게 잘 나온 것 같다 생각하고 있어요. 어, 아무래도 제주도가 고향이니까 가족이나 친척분들이 되게 많이 오고 제가 소속해 있는 연습도 제주도 프로님한테 배워가지고 아카데미 동생들도 많이 와줘서 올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스무 명이요?
한 스무 명 돼요?
<laughs> 스무 명 될 것 같아요. 어, 항상 매 시합을 우승하겠다는 마인드로 치고 있는데 좋게 성적이 나지 않았지만 그것 또한 또 운명이지 않을까, 우승할 때가 된다면 하는 게 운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어, 요즘 맨날 첫 라운드에 맨날 오버파를 쳐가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. 주변에서도 일 라운드에 제발 언더파 좀 쳐봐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오랜만에 언더파를 쳐서 지금 너무 기쁘고요. <laughs> 그리고 샷은 그렇게까지 잘 됐던 거는 오늘 없었는데 어느 정도 중장거리나 짧은 거리가 남으면 퍼터, 퍼팅이 다 들어가가지고 그걸로 오늘 스코어가 잘 나온 것 같다 생각하고 있어요. 안 그러려고 노력해야죠. <laughs> 항상 다들 주변에서 뒷심이 많이 부족하다라고 많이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이번 라운드는 첫날처럼만 치자 생각을 하면서 임해야 될 것 같아요.